경술생뿐만이 아니라 그냥 웬만한 개띠들은 다 그래요.
음, 개띠분들은 다.
네.
아.
그냥 좀 순한데 이게 눈이 돌면 그냥 미친 개가 되는 거야. 근데 그게 안 돌게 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그냥 몰라. 그냥 마냥 착하니까 그래 내가 뭘 해도 넌 참을 거야 참을 거야 참을 거야 참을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분들한테는 솔직히 금이 모자라요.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도가 왔잖아요.
네.
그래서 어, 좀 힘드신 분들 연생을 한번 찍어볼까 해요.
음, 네.
천구백칠십 년생 오십육 세 개띠분들 운세로 들어갈 건데, 들어가기 전에 이분들이 그동안 살아오시면서 뭐 눈물 흘렸던 일이나 뭐 속앓이 하셨던 일, 그런 일들 있잖아요.
네. 음.
또 선생님 신점으로 보시니까 어, 느껴지신 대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띠분들이요?
네.
자, 이분들은 그냥 일단은 내가 맏인데 맏이 같지가 않아. 그리고 내가 막내인데 맏이 같아.
음,
그러니까 뭐죠? 한마디로 고생을 했다는 소리죠. 근데 맏인데 맏이 같지 않아. 나는 그냥 당연히 여기에 있어야 되는 애. 내 밑에 있는 동생들이나 다른 가족을 다 챙겨.
음,
왜? 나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그냥 알아서 해줄 거라 생각을 하지.
알아서 해줄 거라. 아,
근데 너무 기대지. 그리고 기대가 너무 크니까.
네네.
그러니까 너는 할, 할 거야, 할 거야 이렇게 냅두고, 그리고 내가 둘째고 내가 막내야.
네네.
그리고 근데 내가 맏이 같아 집에서. 그러니까 고생을 많이 하죠 한마디로.
네네.
근데 빛이 날 것 같으면서도 정말 살짝 반짝 빛이 나.
네네.
반짝 빛이 났다가 그냥 그 상태 그대로 쭉 가. 근데 거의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일부 종사를 거의 못해요.
음, 일부 종사를 못 하시고.
네.
아, 그러면 좀, 어, 사람과 헤어지는 일들이 좀 많았겠네요.
그렇죠. 일부 종사를 못하니까 한번 결혼해도 실패한다는 거죠. 돌아오는 거죠.
음,
그래서 두 번 만에 괜찮으면 다행인 거예요.
그쵸.
근데 세 번, 네 번까지 가시는 분도 있어요.
아, 개띠분들이, 아,
예. 왜냐면 이 사람들이 일단은 평소에는 되게 얌전해요.
평소에는, 오,
예. 그냥 남이 보면 진짜 세상 착한 사람이고 성격 좋은 사람이. 근데 이게 눈에 한번 확 돌면 정말 미친 개가 돼요.
네네.
아무도 못 말려. 그냥 물고 안 놔.
네네.
그냥 너 죽어라 하고 물어. 근데 그거는 사람들이 쟤 미쳤다고 하지. 자기네들이 계속 건드려서 열받게 한 걸 몰라.
미쳤다고.
얘는 그냥 평소에 내가 얘기하면 그냥 얌전하니까 뭘 해도 들어주고 얌전하니까 그냥 계속 한 거야.
음, 네네. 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한마디로 손해를 되게 많이 봐요. 손해도 되게 많이. 내가 백 원을 벌었으면 오십 원을 저축을 해야 되는데 누가 나한테 얘기하면 어 알았어 백 원에다 내 오십 원을 더 백오십 원을 이 사람한테 주면서 손해를 봐.
네.
그런 식으로.
아, 아이고야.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래서 손해를 많이 보니까 받아야 되는데 또 그걸 못 받아.
못 받으신 분들이 많으시고, 음,
많아요. 그러니까 사기를 많이 당하지.
사기를 많이 당한, 아,
한마디로 사기를 많이 당해서 그냥 인생 자체가 그냥 힘든 거야.
인생 자체가 그러겠네요.
근데 이게 모든 개띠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고 모든 우리 경술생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네네. 그쵸, 그쵸.
이게 열에서 여덟 명이 이런다는 거예요.
열에서 여덟 명 많네요.
예. 열에서 여덟 명이면 거의 통틀어서 그냥 얘기를 하잖아요.
그쵸, 그쵸.
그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경술생뿐만이 아니라 그냥 웬만한 개띠들은 다 그래요.
음, 개띠분들은 다.
예. 그냥 좀 순한데 이게 눈이 돌면 그냥 미친 개가 되는 거야.
아,
근데 그게 안 돌게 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그냥 몰라. 그냥 마냥 착하니까 그래 내가 뭘 해도 넌 참을 거야 참을 거야 참을 거야 참을 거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분들한테는 솔직히 금이 모자라요.
금이란 게 여기 이름에 금이 들어가나 아니면은,
아니요. 몸에다가
아, 몸에다가 금을,
지녀줘야죠. 예, 아니면 금이 아니면 노란색이라도 금 색깔 비수구리만 노란색, 노란색 있죠?
아, 색깔을, 네네.
색깔이라도 장착을 하든가.
아, 노란색으로.
그렇게 하고 다녀야지 그나마 조금 내가 사람처럼 좀 살지 않겠어요?
음, 맞죠.
제가 말한 거는 이거 경술생, 칠십 년생, 개띠들 있죠?
네네.
이분들은 금이나 노란색을 좀 지니고 다니세요.
음,
그러면 내가 운이 없는 거는 조금은 바꿀 수 있죠. 그래서 내가 운이 빵 터지고 싶은 분들은 또 다른 방법이 있겠죠.
다른 방법이 있죠.
어, 근데 정말 이만큼 이걸 지닌다고 내가 확 좋아지지는 않아요.
네네.
솔직히 말하면.
음, 네네.
그래도 조금은 튀어요.
조금은.
네, 이만큼은 튀어요. 어?
아,
그래도 내가 사기라도 조금 덜 당하고 내가 백 원 당할 거 구십 원 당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조금은 막아주는 거고, 그리고 남이 얘기하면 좀 들어.
음, 네네.
하도 많이 드니까 안 들어.
사람 말을 못 믿게 되는군요, 그게.
어, 안 들어. 좀 경계를 많이 해요.
아,
이제 웬만하면 좋은 얘기는 걸러서 들어주는 게 좋아요.
네네. 음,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 운을 솔직히 바꾸면 진짜 이분들은 거의 대박인 분들이 많아요.
네. 아, 대박이 날 수 있는 분들이 많으시군요.
네. 개띠들이 좀 얘가 운이, 운기가 솔직히 항상 안 좋아.
네네.
좋아도 잠깐 반짝, 그래서 내가 좋았었나? 기억이 가물가물할 정도로 가물가물해.
음,
그냥 아예 안 좋은 적 없어. 있어. 반짝. 그러니까 잠깐 반짝 하니까 내가 좋았던 적이 있었나? 난 그냥 평생 이랬던 것 같아.
음, 네네.
이런 분들이 계세요. 이분들은 운을 솔직히 바꿔줄 수 있어요.
아, 오늘 바꿔줄 수 있다.
네.
음,
운을, 그러니까 내 이 운을 그냥 백팔십 싹 돌려놔.
네네.
그러면 이제 여기가 어두운 돌이라고 생각해봐요.
네네.
그러니까 이거를 운을 바꿔 이 돌을 깨끗이 닦으면 어떻게 돼요?
반짝반짝거리죠.
반짝반짝하는 정말 이쁘고 비싼 돌이 되겠죠.
그쵸.
그걸로 이렇게 닦아주면서 바꿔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러운 돌을, 시꺼먼 돌을 닦는 거예요.
음, 네네.
이제 닦으면 동그랗게 동글동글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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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해지면 정말 동글동글한 이제 보석이 되겠죠.
닦아주면서, 아, 네.
비싼 보석이.
아, 네네.
누가 봐도 탐나는 보석이.
음, 자, 운을 바꿔야겠네요, 이분들은.
이분들은 좀 약간 닦아줘야 돼요. 그 운을 닦아주면 그 돌이 더러운 돌이 닦이면 깨끗한 보석이 되듯이 이렇게 닦아주면 이분들은 괜찮죠.
아, 네.
남은 인생은 정말 떵떵거리게 살 수는 있죠.
아, 어우, 그 운을 바꾼다는 게 솔직히 이렇게 영상에서 말씀해 주실 수가 없잖아.
음.
개개인마다 다른 거기 때문에.
다 달라요. 다 똑같진 않아요.
그쵸?
모든 사람이 똑같지 않아요.
맞죠?
그리고 모든 사람이 다 생년월일도 다르고 생긴 것도 다르잖아요.
그쵸? 다 다르죠.
그래서 다 달라요. 절대 똑같이 할 수 있지는 않아요.
음, 아, 진짜 방법은 점사를 보는 것밖에 없겠네요, 아무래도.
그쵸.
근데 이게 또 선생님은 많은 분들을 또 이렇게 봐주시면서 좀 좋게 운도 바꿔주시고 대박 나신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응. 응. 네.
선생님한테 하시고 나서.
응.
그래서 진짜 어, 개띠분들이 어, 나 인생 한번 바꿔볼까 하는데 돈이 그렇게 크게 많이 드는 것도 아니고 점사 한 번인데, 네, 그걸로 어, 인생이 바뀐다고 하면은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응. 그쵸.
점사로 일단은 어, 해결책은 알려주시니까.
응. 그쵸.
그래서 어, 정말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어, 직접 찾아오시거나 아니면 전화 점사로 운기를 확인하시고 바꿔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응. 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